뽐뽀뽐 따비.
땅에서 발이 떨어지면 착지하지 않고 클리어? 몰라. 일단 가보면 알겠지. 가봅시다. 오야야야야. 뭐야. 착지하면 안 된다면서잖아. 착지, 나 지금 이렇게 해서 착지한 거임? 어? 뭐야. 착지한 거임? 나 그래서? 맞아? 그래서 나 지금 이거 미션 실패해요? 뭐야. 아, 미션 실패야? 그러면은 이거 올라가는 건요? 이거 올라가는 것도 착지 한 거야? 그럼 이거 어떻게 겜? 뭐야? 아, 그냥 이거 혹시 함정이야? 그냥 다? 아, 있는 건 다 함정이라고요? 오케이. 쭉쭉쭉쭉. 점프 없이. 이런 건 내가 또 잘해. 집중력이 대단하거든? 나 안 속는 거 잘해. 어? 여길 어떻게 감? 아, 쟤네가 이렇게 만들어주네? 내가 약간 남의 말 안 듣는 거 잘해가지고, 어? 이걸 어떻게 하는데, 이 그지 같은 놈아. <laughs> 이걸 어떻게 해, 그지 같은 놈아. 근데 대박이지. 끝까지 점프 안 하는 거. <laughs> 대박이죠. 뭐 하는 거야? 아, 여기까지 오고 나서 이거를 피해서? 아? 어? 어? 모르겠는데? 대포 위를 타야 된다고요? 아. 어? 아. 아, 잠깐, 잠깐. 아, 침착해. 침착해. 자, 가본다. 어라? 어라? 좀 아. <laughs> 대포를 타고 가라 했어. 아, 이렇게? 어? 맞아? 에? 야야야, 얘 너무, 너무 가까이 오는데? <laughs> 너무 가까이 왔는데? 어, 뭐야? 어? 아! 나 뭐 했어! 와, 습관적 점프 미친. 계열받음. 그냥 이렇게 된 거 다음 거를 끝난 김에 뒤에 체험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안 되나 봐. 나는 실전인가 봐. 얘 왜 안 감? 오케이. 가자.
뭐야? 어? 아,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이렇게 가는 거구나. 맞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어? 공중에 살짝 떠버렸다고요? 내가 언제? 내가 언제? 내가 언제? 내가 언제? 지금 없어짐? 없어짐? 맞아? 아니, 어떻게 스프링 반칸 높을 때 그냥 내려가면. 기다렸다가 아! 와! 그런 게, 와, 진짜. 아. <laughs> 아, 왜 그러냐? 오지 마. 됐다, 됐다. 가자. 어라? 어, 뭐야? 아, 뭐야! 야, 이 새끼야! 아, 이게 이렇게 될 일이야, 이게? 와, 진짜 이건 진짜 억까다. 이건 진짜 억까야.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야, 아직 나 안 탔는데? 아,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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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려. 그렇지. 어려워. 와, 이게 사람이 점프를 못한다는 게 굉장히 여러 가지 불편함이 있네. 나. 됐다. 됐어, 됐어. 자, 여기까지 됐어. 여기서부터가 이제 또 문제야. 어? 아, 이거 버리는가 보다. 어? 나 뭐 했어? 나 쟤한테 갖다 줄라 했거든요? <laughs> 아, 계열받아. 아, 계열받아. 근데 알겠어, 이제. 진짜 알겠어. 이제 정말 알겠어. 나 이번에 죽으면 인간이 아니다. 나 이번에 죽으면 인간이 아니다. <laughs> 무슨 일 있었나요? 나 이제 진짜 알겠어. <laughs> 인권 상실. <laughs> 아, 무슨 일 있었나요? 네, 다음 외계인.
<laughs> 아닙니다. 잠시만요. 자, 이제 진짜 보여드림. 내가 이렇게 실력이 없진 않거든요. 됐다. 가자. 됐다. 어? 왜? 나 왜 죽었어? 나 왜 실패함? 아, 아까처럼 대포에서 그렇게 됐어? 아, 진짜. 제발. 제발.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아, 진짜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아. 그냥 신나게 점프나 하자. 아, 가자, 가자. 쭉쭉 가자. 점프하면서 가자. 우후. 아, 신나. 진짜 이번에 실패하면 나는 인간도 아니야. 아까는 인간이 아니었어. 근데 지금은 진짜 인간이 아니야. 자, 이거를 쟤한테 던지자. 맞지? 그럼 쟤가 대신 눌러줄 거 아니야. 눌러. 아! 이때. 아! 와! 실화야? 아, 이렇게 된 거 그냥 보자. 이거 앞으로 나가는 게 있나? 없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 그냥 이거는 함정인가 보다. 대포 유도라고요? 대포 유도? 그러면 대포 타면 되는 거야? 아이고. <laughs> 와, 진짜, 진짜. 내가 플레이하지만 어이가 없어. 아, 아까 두더지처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진짜 제발 그만 죽자, 이제. 나 이 맵 이제 눈 감고 그리라고 하면 그리겠어, 이제. 아, 이 맵이 처음 뉴비 절단기로 유명했다고요? 아, 그러면은 내가 그렇게 못하는 건 아니네? 오케이, 됐다. 가자. 이거 진짜 좀 심하다. 너무 어려워요, 이거. 이게 뭘 포기하고 갈 수 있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어쨌든 목표는 점프하지 말기니까 미치겠네. 아, 어려운 게 아니라 빡친다고. 아, 그게 그 말이지. 빡친다는 건 못 깨서 빡치는 거거든요. 깨면 빡칠 일이 없거든요. 깨면 사실 빡칠 일이 없어. 못 깨니까 빡치는 거지. 그래서 내가 지금 개빡쳤잖아요. 자, 이거를 야! 어우, 죽을 뻔. 던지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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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근데 그냥 지나가면 안 되나요? 안 되나 보다. 안 되나 보다. 야, 안 되네. 어? 근데 여기에서 저기 대포로 떨어지면 발 닿는 거 아니야? 아, 이렇게 여기서 안 보이게 하는구나. 아, 이렇게. 어라? 어? 아! 나 지금 점프하고 싶어서 미치겠다. 아, 점프하면 이렇게 쉬운 거를 이거 미치겠네, 진짜. 됐어. 아직 괜찮아. 아! 오! 와, 씨! 와, 씨! 깜짝. 자, 가자, 가자, 가자. 이거 들고, 쟤한테 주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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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이제 여기야. 이제 여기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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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제 할 수 있어요. 정말 할 수 있어. 아, 잡았다. 와!
Oh yeah, Mario time!
아, 진짜. 나 너무 <laughs> 힘들었어. 저 지금 손에 땀이.